그래요. 정 많다, 사람 좋다 소리 많이 들으셨죠? 근데 잘 보세요. 왜 나는 그렇게 잘해줬는데 결국 상처로 돌아옵니까? 내가 얼마나 도와줬는데 나중엔 나를 이용하더라. 이런 경험 한두 번은 다 있으셨을 겁니다. 그건 상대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내가 정 줄 자리 모르고 막 던지듯 정을 줬기 때문입니다. 정은 원래 귀하고 정이 많다는 건 좋은 겁니다. 근데 아무에게나 퍼주면 그건 미덕이 아니라 내가 나를 학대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한테는 제발 정 주지 마세요. 지금 주위에 꼭 있습니다. 첫째, 만나면 기운만 빼는 사람. 만나고 나면 밝아지는 게 아니라 더 허탈하고 지치는 사람 있죠. 늘 불평, 늘 비교, 늘 불만. 남의 집 자식은 잘 나가는데 너희는 뭐하냐? 이런 말 던지는 사람은 내 삶을 피곤하게 만들 뿐입니다. 여기에 정을 주면 내 에너지 다 뺏깁니다. 둘째, 감정 폭발이 습관인 사람. 사소한 말에도 화내고 늘 좀 이해해줘만 요구하는 사람. 여러분, 뭘 그렇게 맨날 이해해줘야 합니까? 그건 이해가 아니라 인질입니다. 그런 사람한테 정을 쓰면은 결국 내가 병납니다. 분노, 급발진 받아주지 마세요. 셋째, 겉과 속이 다른 사람. 앞에서는 웃고 칭찬하지만 뒤에서는 계산만 하는 사람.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이익 없으면 손절하는 사람. 한마디로 얍실한 사람 있지요. 거기에 정을 쓰면 결국 나는 이용당하고 버려집니다. 넷째, 늘 비교하고 은근히 매기는 사람. 성공을 축하해주지 않고 그래봤자 별거 아니야 하고 폄하하는 사람. 좋았던 기분이 아주 푹 꺼집니다. 늘 경쟁심을 부추기고 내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그건 내 기운을 꺾는 사람이지 내 성장을 돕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섯, 나를 수렁에 빠뜨리는 사람. 맨날 술만 권하는 친구, 늘 나쁜 습관만 부추기는 사람. 형님 뭐 있어? 오늘도 술 한잔 해야지. 이게 결국 내 몸 버리고 내 가정 흔들립니다. 그래요. 해로운 인연은 이렇게 티가 납니다. 이런 사람 곁에 오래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 마음이 지치고 좋은 습관은 다 사라지고 오히려 나쁜 태도만 물들게 됩니다. 그러니 탁! 이런 인연들은 미련 두지 말고 멀리해야 합니다. 억지로 붙잡는 인연은 내 것이 아닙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정을 어디에 써야 하느냐는 겁니다. 탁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함께 크는 사람입니다. 내가 마음을 쓰면 그 사람도 더 건강해지고 나도 편안해지는 관계. 동네 친구 중에 그런 사람 있지요. 내가 안부를 묻고 챙기면 그 사람도 내 기분을 챙겨주고 같이 산책하면서 웃고 떠들면 마음이 가볍습니다. 함께 마음과 건강이 자라는 인연, 이런 인연은 오래가고 내 공덕이 됩니다. 둘째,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정은 갚는 게 아닙니다. 고맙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밥 한 끼 해줘도 고맙다 하고 작은 도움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이런 데 쓰는 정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셋째, 스스로 책임지려는 사람입니다. 자기 몫도 안 하고 늘 남만 붙들고 질척대는 사람 있죠. 거기다 정을 쓰면 집착이 됩니다. 반대로 자기 길을 걸어가려는 사람을 도우면 그건 내 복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요. 정은 많을수록 귀합니다. 하지만 제대로 써야 내 삶이 가벼워집니다. 돌밭에 던지듯 내 귀한 정을 내주지 마세요. 해로운 인연은 반드시 흘려보내야 합니다. 늘 기운 빠지게 하고 비교하고 진심 없는 사람, 거기에 매달리지 마세요. 반대로 평온을 주는 사람, 고마움을 아는 사람, 책임지는 사람, 그런 인연에게 정을 쓰면 그게 곧 내 복이 됩니다. 나를 살리고 키워주는 인연에 집중하세요. 정은 밥이 아니라 양념입니다. 밥이 되면 무겁고 양념이 되면 삶이 맛있어집니다. 탁! 이게 내 마음 평안한 길입니다.